한밤중 푸른 달빛 아래서도 반짝이는 트로트 스타 손빈아가 진짜 내 집을 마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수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잔잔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흔한 부동산 계약 체결 스토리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손빈아가 걸어온 길을 아는 이들이라면 그 의미가 전혀 다르다는 걸 알고 있죠. 무명 시절, 크고 작은 고시원과 단칸방을 전전하며 마이크 하나로 사투를 벌였던 그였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마침내 주소가 있는 삶을 살게 됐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고된 과거와 눈물겨운 노력이 응축된 순간이자 긴 여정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감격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소식이 처음 공개되자 많은 팬들은 어떤 대단한 펜트하우스를 샀나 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작 찾아간 집은 서울 외곽에 자리한 삼 층짜리 하얀 주택. 겉보기에는 수수하다 못해 조금은 심심해 보일 수도 있는, 언뜻 보면 특별할 것 없는 외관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사람들은 탄성을 멈출 수 없었다고 하죠. 화이트 톤과 내추럴 우드로 꾸며진 실내, 아침 햇살이 부서지는 창가, 과하지 않은 조명, 심플하지만 정갈한 가구 배치. 이 모든 조합이 이건 연예인의 집이라기보다는 예술가의 아늑한 작업실 같은데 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장 시선을 끄는 건 거실 구석에 세워진 액자 하나였습니다. 그 속에는 할머니와 함께한 첫 무대라는 문구가 작게 적혀 있었고 어린 손빈아가 정말 떨리는 표정으로 마이크를 잡고 있는 사진이 담겨 있었다고 해요. 직접 이 사진을 소개하며 그는 이게 없었다면 지금 제가 노래하고 있지 않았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무명 때도 어두운 고시원 방 한켠에서 포기하고 싶어질 때마다 이 사진을 봤다는 것이죠. 관객석 맨 뒤에서 몰래 응원하던 할머니의 눈빛이 두려움 가득했던 소년 가수에게 큰 용기가 됐다는 이야기에 현장이 순간 숙연해졌다고 전해집니다. 손빈아의 집을 둘러보던 제작진이 발견한 또 하나의 공간은 장독대처럼 소박하고도 정감 넘치는 작업실. 그 옆에 놓인 낡은 노트와 펜, 컴퓨터 한 대, 그리고 꺼져 있는 스피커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박수 소리가 사라지는 밤이면 여기서 가끔 울고 노래하고 썼어요라는 말에서 한때 두 평 남짓한 방에서 조용히 곡을 쓰던 시절이 떠올라 마음이 짠해졌다는 후문입니다. 그런데 이 집이 드러나자마자 인터넷에서는 온갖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인테리어 장난 아니네, 트로트 가수도 돈 잘 벌면 저렇게 사는구나 같은 호기심 섞인 댓글도 있었지만 정작 손빈아는 집값이나 인테리어 비용보다 이 공간이 제 인생의 증거라는 게 더 중요하다라며 덤덤하게 얘기했죠. 알고 보니 매매가는 대략 칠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한강 뷰 펜트하우스에 비하면 훨씬 소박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손빈아 스스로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산 게 아니라 제가 정말 쉬고 노래하고 싶을 때 숨을 내쉴 수 있는 곳이 필요했다. 그게 바로 이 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처음으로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할머니라는 말이 큰 여운을 남기기도 했죠. 그런데 감동은 채 식기도 전에 이상한 루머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할머니 이름으로 된 집이다. 인테리어 협찬 전부 받은 거면서 감성 연출 아니냐 등등. 소문이 무섭게 퍼지며 일부 팬들은 실망감 섞인 반응을 내비쳤고 결국 밤 열한 시 사십오 분 손빈아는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켜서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평소와 달리 굳은 표정으로 이 집은 협찬도 없고 연출도 없습니다. 벽 하나하나에 제 시간과 할머니의 추억이 깃들어 있어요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카메라를 돌려서 액자와 방 구석구석을 보여주며 여러분이 오해한다면 너무 슬플 것 같다고 토로했는데 이를 지켜본 팬들은 다시금 그의 진심을 느꼈다고 하네요. 라이브 방송 말미에는 새로운 놀라움도 있었습니다. 손빈아가 바로 이 집에서 녹음한 신곡을 곧 발표한다는 것. 제목은 할머니의 비, 사랑과 감사, 눈물과 다짐을 모두 담았다고 하니 팬들은 벌써부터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 그 자체겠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원 공개에 앞서 살짝 공개된 가사 일부, 당신의 주름 사이로 햇살이 흐르고 그 따뜻한 위에 내 이름이 놓였조가 전해지자마자 에스엔에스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정도면 벌써 눈물 납니다. 나오자마자 다운로드해야지라는 댓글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곧 있을 첫 팬미팅에서도 이 집 콘셉트를 무대에 재현할 계획이라고 하니 팬들은 이건 이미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영화라며 기대 중이라고 하네요. 게다가 할머니가 직접 그 무대에 등장할 가능성도 시사돼 벌써부터 티켓팅 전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눈물 없인 못 볼 것, 어차피 오는 거 티슈 준비하겠다 같은 반응이 커뮤니티 곳곳을 채우고 있답니다. 결국 손빈아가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다는 이 소식은 집 공개라는 호기심을 뛰어넘어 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음악까지 한꺼번에 보여주는 따뜻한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긴 무명 시절을 견디고 가난한 고시원에서 끝없이 노래를 쓰며 꿈을 놓지 않았던 기억. 할머니의 작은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제는 온기를 머금은 자신의 공간에서 진짜 자신을 꽃피우겠다는 결심까지. 이 집에서 저는 다시 노래로 태어날 거예요 라는 그의 말에는 단순한 예쁜 인테리어가 아닌 삶을 건 예술가의 의지가 담겨 있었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남는 음악은 결국 진심에서 나온다는 걸 다시금 확인하게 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듯 손빈아의 집은 물리적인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가 트로트 스타이든 예술가이든 혹은 고시원 출신의 자수성가 청년이든 그 모든 정체성이 한데 어우러져 따뜻한 온기가 깃든 장소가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만들어질 신곡 할머니의 빛이 얼마나 더욱 깊은 감동을 전할지 벌써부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나아가 그가 언제나 말하듯 이 집은 노래로 지은 집이라는 사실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사람들의 환호와 사랑, 그리고 자신의 노력이 쌓여 생긴 고마움의 산물이자 동시에 아직 걸어갈 다음 길의 출발점이기도 하죠. 모든 겉보기와 다르게 내면이 더 중요한 법이지만 이번 소식은 그걸 새삼 느끼게 만듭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루머나 악성 댓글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깊은 음악을 들려주겠다는 그의 자세가 참 든든합니다. 결론적으로 손빈아의 칠억 오천짜리 작은 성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배어 있습니다. 고단했던 무명 시절, 할머니의 한결같은 사랑, 고시원에서 홀로 꿈을 그리던 밤, 그리고 이제 세상에게 당당히 선보이는 나만의 둥지. 그런 이야기들이 쌓여 만들어질 새 노래들 역시 틀림없이 묻이들의 마음에 따뜻한 불씨를 지피게 될 겁니다. 어쩌면 이건 단순한 집이 아니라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은 손빈아의 소식 어떻게 느끼셨나요? 한 젊은 예술가의 진솔한 걸음걸음이 할머니와의 추억, 그리고 한 번도 잊지 않았던 꿈을 향한 열망이 고스란히 담긴 이야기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공감하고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그가 다음에 내놓을 곡 할머니의 빛을 통해 이 집에 깃든 온기와 가족의 사랑이 어떻게 노래로 승화될지 함께 기대해보아요. 그리고 조만간 펼쳐질 팬미팅 무대에서 직접 이 감동을 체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을 전해주세요. 손빈아의 담담하면서도 뜨거운 고백, 그리고 노래로 지은 집에서 피어날 새로운 음악 이야기를 한마음으로 지켜보며 우리도 또 한 번 꿈꾸고 사랑할 용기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러니 어서 손빈아의 다음 장을 함께 응원해봅시다. 분명 그 온기 넘치는 노래가 조만간 우리의 마음에도 따뜻한 빛을 비춰줄 테니까요.